안녕하세요. 병원 마케팅 전문 컨설팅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훈앤현입니다. 저희 회사는 올해로 십오 년 차 된 회사로 지금까지 성형외과, 피부과, 치과, 정형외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약 삼백 곳 이상의 병원 브랜딩 및 마케팅을 직접 기획하고 실행해 왔습니다. 예전엔 간판만 달아도 환자가 왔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경쟁이 너무 치열하죠. 환자 입장에서는 어디가 믿을만한가가 중요하고 그 판단을 온라인에서 먼저 합니다. 결국 신뢰를 설계하는 마케팅이 핵심이에요. 저희는 광고가 아니라 브랜딩에 초점을 둡니다. 단기 유입만 노리는 광고는 금방 꺼지지만 병원의 철학과 진정성을 구조화해서 콘텐츠에 녹이면 환자에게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콘텐츠 기획, 영상, 블로그 후기, 의료진 인터뷰까지 한 번에 설계합니다. 서울 용산구에 있는 병원이었는데 처음엔 일 환자 수가 열 명도 채 안 됐습니다. 진료 철학이 좋았기에 그걸 중심으로 스토리텔링과 블로그 콘텐츠를 엮었고 여러 가지 노하우를 통해 적극적으로 컨설팅한 결과 육 개월 만에 예약 대기까지 생기는 병원으로 성장했죠. 병원이 아무리 좋은 기술, 좋은 의료진을 갖고 있어도 환자가 모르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훈앤현은 좋은 병원을 더 많은 사람에게 닿을 수 있도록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 훈앤현 대표 이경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